오, 멋있어.
통영은 나 이거 안
밤이라 예쁘긴 하네.
밤이 멋지다.
어,
여수 꽤 크네.
아, 이게 지금 여수, 여천, 광양이 아주 지금.
하나 저쪽으로.
아, 근데 이걸 어떻게 설치를 할까?
그러니까.
이게 외국 기술이에요. 우리나라 아직 못해 이걸.
다 진짜 외국에서
길이도 머네, 멀기도.
예, 중국에도 다 이거 해놨어.
한 2, 30분 타겠다 왕복. 그치? 조기가 끝이잖아.
30분 더 있고 뭐.
아니, 조기가 끝이야.
야, 빨간 불 있는 데까지 가야 되잖아.
바다를 그냥 한번 건너갔다 오는구나.
그렇네. 멋있네.
저것도 섬이야?
오동도 아니야?
저거 섬이라고.
저게 돌산대교 아니야 저거?
다리가 연결되고.
우리 뒤에 있는 게 돌산대교.
이게 돌산대교잖아.
아, 이게 돌산대교야?
응.
몰랐지.
섬 갔다 오는 거야, 섬. 저기 거북선대교.
미리 오기 전에 공부 좀 하고 오지는.
그럼 이게 돌산이야?
아니야, 비밀이야.
아, 우리 오동도 가는 거야 지금?
아니 진짜 이 오동도는 저기 조그만 그거 갖다가 이
오동도 끝났어요.
한참
오동도 끝났어.
하나야 문 열어라. <laughs>
수영할 수 있다.
아, 나 다이빙 선수였어 옛날에.
그럼 한번 뛰어봐봐. <laughs> 못하나 보자.
이 높이서 떨어지면은 다리나 허리 다 부러져.
아니 그때는 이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해가지고.
물속이라도?
아이, 발을 쭉 뻗고 꼬창 떨어져야 돼.
들어가도?
이렇게 잘 떨어져야 돼.
꼬창 떨어져.
이렇게 넓은 면적으로 떨어지면 안 돼.
야, 이게 저 봄에 벚꽃 피면 또 멋있겠다 낮에도.
낮에 봐도 재밌을 것 같은데?
멋있어 낮에도.
다 날씨가 좋으면 멀리 보이면 멋있을 것
낮에는 다 보이잖아.
근데 이 야경 때문에 이게 유명하대. 밤에 타야 된대. 이거.
아니 우리 오션 콘도잖아. 오션 맞지?
디오션
디오션 리조트인데 여기 회원권으로 골프를 하면 5만 원이었대.
와, 그러니까 공항 치라니까.
그럼 그거 매형을 안 친다는 거잖아.
아니 치면 나도 치지 왜 안 쳐?
공 한 번 치라니까 이.
내일 아침에 했으면 아침 일찍.
아, 이건 앞에는
아침 일찍 채빌려가 칠까?
됐어.
예약이 안 돼. 크, 횟집에 쇠 전에 해야 되는데.
근데 여수는 회가 별로 없나 봐, 언니 그치요?
왜 많잖아. 횟집이잖아.
아니 근데 아니 그러니까
서대 박대는 여기 와서나 먹어야 돼.
이렇게 바로 밑에 쳐다봐봐.
없어.
어, 되게 무서워.
오, 무서워. 와, 마.
근데 왜 쳐다보래?
멀리 봐, 이 바보야.
멀미해 이놈아 너.
아니 여기 저 고소공포증 있어 이상진이.
예.
바이킹 못하지?
아, 너 있니?
바이킹을 못하더라고.
옛날에 놀러 가가지고 그랬잖아.
바이킹.
천에서 바이킹을 못하더라고.
바이킹 못 타.
나도 못하거든. 그래 나도 조금은 타 그래도 나는.
일규랑 셋이서 가방 들고 있었잖아.
아니야 나는 탔는데.
나는 바이킹 타.
아니 다 좋아갖고 와 이렇게 하고 있는데 밑에서
아니 그게 바이킹 슉 올라왔다가 한참 서 있다가 쫙 내려가잖아. 내려갈 때 간이 떨어지는 것 같아. 와.
아니지, 올라가서 이렇게 할 때
슬기 아빠랑 슬기 아빠랑 슬기가 이제 뱃속에 있을 때 장흥 놀러 갔는데 그때 유원지 바이킹을 탔네.
그렇죠.
이거 멍청하게 <laughs> 멍청하게 이 타니까 쑥 올라가니까 이게 안 되겠는 거야. 그 슬기 아빠 한참 타더니 스톱 스톱 임산부 임산부
그래가지고 어떻게 했어?
됐다 혼났어. 임산부 여기 써 있지 않냐고.
임산부 타면 안 돼. 큰일 나. 애 떨어져.
됐다 혼났어.
내려요.
야, 이거 우리 또 분위기 있는 커피 한 잔 먹고 갈까?
그래서 무조건 내리게 하는구나.
응.
분위기 있는 데서 커피 마시게 하려고?
반대편 거를 타라는 거지.
바로 돌아가자 그럼.
어우, 속도가 되게 빨라.
엄청 빠른 거네.